안녕하세요, 테미녀입니다. 오늘 영상은 저희가 지난 아들의 여름방학을 맞아서 부산에서 한 달 살기를 했었는데요. 그때 이제 해운대에서 막 놀다가 왔다 갔다 하는 그 철썩철썩 치는 파도를 보는데 마치 오르락 내리락 하는 테슬라의 주가와도 같구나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그냥 재미로 한번 이렇게 선을 쭉 긋고 이 선을 넘으면 테슬라 $300 넘는다라는 그냥 장난으로 쇼츠 하나를 찍은 게 있는데요. 그 쇼츠가 무려 300만 뷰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테미녀 영상 중에 가장 많은 분들이 보신 영상이 되었고요.
으쌰. 파도가 여길 넘으면 테슬라 300 넘는 거야.
아, 진짜?
테슬라 300선입니다.
과연? 아, 300에 걸쳤습니다. <laughs> 299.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보니까 그만큼 재밌는 댓글들도 참 많았는데요. 뭐 일상이 주식이다, 주식에 단단해 미쳤네, 뭐 도박 상담 해봐라, 뭐 이렇게 놀러 가서까지 주식 생각하냐, 돈에 미쳤다, 뭐 이 아줌마 도대체 테슬라 몇 개나 갖고 있냐, 아유 300에 물렸나 보네, 뭐 쯧쯧쯧, 뭐 등등등등. 사실 응원을 하고 재밌다라는 댓글보다는 저희가 의도한 거는 그냥 정말 장난으로 재미였는데 그런 댓글보다는 좀 이제 저희를 걱정하고 놀러 가서까지 저러는 거 보니 중독이 의심이 된다, 뭐 등등의 이런 좀 안 좋은 댓글들이 굉장히 많이 달렸어요. 그러면서 이제 저희의 평단이라든지 저희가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그런 댓글들도 간간히 보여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파도가 이 선을 넘으면 테슬라 $300 넘는 거야. 300만 뷰 쇼츠의 주인공 테미녀의 계좌를 바로 공개합니다. 요로롱. 네, 저희 부부의 메인 계좌. 짠! 테슬라 그리고 Tsly 딱 두 종목 가지고 있는데요. 테슬라는 총 1215주, 평균 단가 222.89에 가지고 있고요. 요 계좌에 있는 1215주는 저희가 투자한 지 약 3년 정도 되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쭉 장기 투자를 이어나갈 그런 계좌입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지금 현재 43%, 그래서 1억 2,895만 원 수익 중입니다. 그리고 이 Tsly 같은 경우는 저희가 최근에 그 배당, 월 고배당에 관심을 가지면서 모아가고 있는 종목인데요. 약 1,500만 원 정도 투자가 되어 있고 750주 가지고 있습니다. 어제 저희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어제 요 테슬리로 배당금을 받아서 짜라란, 저희가 정말 정말 오랜만에 테슬라 본주 두 주를 또 추가 매수했습니다. 그래도 맞아?
정확하게 248.58불 들어왔고, 우리가 지난달 것도 이제 있잖아. 지난달 거는 176.44. 그래가지고 이제 지난달에 받았었던 거, 그 다음에 이번 달에 받았었던 거 아직 포함을 해서 계산을 하면은 약 한 425불 정도.
그래.
이거는 현재 환율 한 1325원으로 대충 계산하면은 약 한 56만 원 정도.
오, 어제 요 테슬리로 배당금을 받아서 짜라란, 저희가 정말 정말 오랜만에 테슬라 본주 두 주를 또 추가 매수했습니다. 굳이 요 두 주를 다른 계좌에 또 이렇게 추가 매수한 이유는 요건 이제 저희가 Tsly를 통해서 나온 월배당금을 가지고만 테슬라 본주를 추가 매수할 거여서 배당금으로 우리가 얼마나 테슬라를 사서 모았는지 한눈에 볼 수 있게 하기 위함이고, 또 그 테슬라 주식이 또 얼마나 또 수익이 될지 요것만 또 따로 보고 싶어서 다른 계좌에 샀고요. 그리고 바로 요 지금 보고 계신 계좌는 테미녀가 1,000만 원을 가지고 이렇게 조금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단타 하고 있는 계좌인데요. Tsll 요거 테슬라 1.5배 레버리지인데요. 어제 3%가 넘게 테슬라가 빠지는 바람에 수익률이 훅 빠졌는데 어제 낮에 봤을 때만 해도 요게 수익이 한 90만 원 정도 넘었었는데, 자, 현재 4.44% 수익 중입니다. 33만 5천 원 벌고 있고요. 350주 가지고 있습니다. 뭐 지금 보신 요 1215주 그리고 어제 추가 매수한 두 주 요것 외에도 사실 테슬라가 정말 많이 떨어졌을 때 100불 초반일 때 저희가 추가 매수했던 그런 것들도 다른 계좌에 있긴 한데 워낙 소량이고 해가지고 그냥 오늘은 요 테슬라 메인 계좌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를 아마 오랫동안 구독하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 아직까지도 Bulz 그리고 Soxl 좀 많이 물려 있어요. 아직까지. <laughs> 요것도 계속 가지고 있고 꾸준하게 탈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싶어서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를 믿고 3억을 올인한 지 정확하게는 2년 10개월 정도 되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만의 방식으로 테슬라 장기 투자를 이어갈 생각입니다. 파도가 이 선을 넘으면 테슬라 300 넘는 거야. 영상을 많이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혹시라도 테슬라가 아닌 뭐 다른 주식에 투자를 하고 계신다든지 아니면 뭐 부동산이든 뭐 코인이든 어떤 방식의 재테크를 하시는 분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항상 응원하겠고요. 그리고 테미녀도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염.